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만 남기를 바랍니다. 오늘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 있을 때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듣게 됐습니다. 뭐 좋은 소식이면 참 좋겠지만 별로 좋지 않은 소식이 들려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생기지만 특별히 교회 안에 이런 일 저런 일 생길 수가 많이 있지요. 이때 보니까 이 고린도 교회가 바울과 아볼로파, 또 베드로라는 게바파, 막 거기에도 가담하기 싫으니까 난 오직 그리스도만 할랜다, 그리스도파 이래가지고 막 파별로 막 그냥 갈라져 있어요. 어쩌면 오늘 이 시대를 보는 그런 교회의 모습이 바로 교회, 이 고린도 교회에 나와 있지요. 고린도 교회가 이 바울이 이제 설립을 했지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런저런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은 사람이 있죠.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교회의 상황이든지 사람이든지 그것하고 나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 이 부부가 로마에 이르기까지 바울이 전도하러 가는 마지막 여정까지 함께 동참했다는 사실. 지금도 어떤 그 책에 보면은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라는 그 묘비가 지금도 로마에 있답니다. 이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는 교회 상황 보면 사람들이 교회 떠나고 교회가 분열되고 교회가 어려워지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부부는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 근데 지금 오늘 바울이 이 얘기를 왜 하고 있냐? 이제 이 안에 지금하고 좀 시대가 달라서 그나마 지금은 시대가 좋아진 거지, 옛날 그런 시대는 주인과 노예, 상전과 아랫사람이 철저히 구분돼 있었어요. 교회 안에 들어와서도 예수 안에 하나 된다고 했지만 도리어 하나 되는데 주인들 팀, 종들 팀, 거기다 또 더 못한 팀 이래가지고 오히려 더 분파가 막 그 안에 나눠지고, 성찬식을 할 때 애찬식도 같이 했거든요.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때 먼저 와가지고 주인들은 할 일이 없잖아요. 이 노예들은 실컷 일하다가 왔는데 이 주인들은 별거 할 일이 없으니까 미리 왔다가 누군가가 얘기했겠죠. 야, 조금만 먼저 먹자 우리끼리. 그리고 좀 많이 싸웠으니까 먹자 했는데 이제 이게 술이 취하게 되고, 포도주가 여러분들 이게 깊이 먹으면 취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떡도 그냥 막 뜯어 먹고, 지금 우리가 요만한 조각을 놨지만 그 당시에는 아예 떡 두 말 세 말 그냥 이렇게 탁 해놓고 알아서 손으로 뜯어 먹었어요. 애찬식도 같이 겸해서 했어요. 이거 왜 그랬을까요? 교회 안에 그 당시에 일하고 온 노예들은 너무너무 배고프잖아요. 그 애찬을 뜯기도 하고, 그러면서 거기서 주님의 이 살과 피를 기념하는 성찬식을 같이 이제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런 분파가 막 나눠지니까, 야, 너희 그리스도 안에서 상전이 어디 있고 종들과 노예가 어디 있고 너희의 높고 낮음이 어디에 지금 있냐? 응? 너희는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 그런 축복된 존재들이 아니냐? 너희들 한번 생각해 보자. 너희 고린도 교회, 이방의 지역에 세워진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아, 너희는 전적 부패했던 그런 사람들 아니냐? 너희의 힘과 능력과 조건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너희들이 상전이라 할지라도 노예라 종이라 할지라도 너희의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전적으로 온 게 아니겠냐? 근데 너희가 왜 다투고 먼저 먹고 싸우고 왜 그러냐? 사랑이 식어져 가고 왜 그러냐? 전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거 주님께서 남기신 이 성찬은 그게 아니다. 너희를 위해 뜯긴 내 살과 너희를 위해 십자가에서 흘린 그 피를 기념하는 귀한 시간인데 너희들은 이 귀한 시간을 다 망쳐버렸구나. 여러분, 정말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있습니까? 내가 착하게 살면 되지, 뭐 이렇게 마음속에 모시면 되지. 천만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뭐가 착합니까? 하나님 앞에 안 서 있는데 뭐가 착해요? 하나님 앞에 진실된 모습이 아닌데 여러분들, 세상이 착하고 나도 착하게 살고 뭐가 착해? 우리는 원죄 아래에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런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가 전적 부패된 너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온 거 아니냐? 그렇다면 너희가 예배를 존중히 여겨야 될 거 아니냐? 저는 오늘 앉아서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생각을 좀 해보세요. 야, 이거 다시 한번 점검해봐야 되는구나. 정말 그리스도의 은혜가 이 사람들 속에 있는가? 점검해봐야 되겠구나. 하나님이 정말 이분들의 구원자가 맞는가? 정말로 하나님의 구원받은 은혜를 안다면 하나님을 이렇게 만홀히 여겨서 되겠냐? 하나님이요, 자기를 만홀히 여기면 나도 너희를 만홀히 여기겠다 그래요. 나도 너희를 가볍게 여기겠다 그래요. 오늘 우리 이 성찬 예식 앞에서 여러분 정말 나의 진실하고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돼요. 에이 뭐 저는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천만만해요. 그건 사람 앞에 하는 거예요. 아, 난 사람 앞에 뭐. 그렇죠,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는 우리의 마음도 쥐꼬리만큼밖에 없는데 사람 앞에 하는 거예요. 그건 사람 앞에 세상 살아가려고 하는 거지. 정말 하나님 앞에 제대로 하는 사람은 사람 앞에도 사람을 소홀히 여기지 않는 사람이에요. 근데 사람을 소중하게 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에게는 가볍게 여겼다. 하나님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바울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너희들을 하나님이 조건과 상관없이 무조건적 선택하지 않았냐. 근데 너희들은 왜 지금 상전과 노예, 주인과 종 이거 따지면서 너희가 지금 그 안에서 살아가냐? 우리가 거의 뭐 두 차례 1년에 하는데 여러분이 한번 봐야 돼요. 여러분이 오늘 예배 드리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고 찬양할 때 주님을 향하고 이 마음이 있어요? 이 마음 없다면 여러분 우리 전부 다 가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아, 전 성공할 거예요. 성공이요? 천만만의 말씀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성공을 저지할 겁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건 다 여러분의 한이지. 과거의 한이지. 내가 못 먹고 못 해보고 하는 이런 것들이 여러분 한이지. 여러분의 한을 하나님의 예배와 막 섞지 마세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그런 한 드리는 예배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구원의 감사와 감격의 예배를 찾고 계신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십일조, 감사, 건축 제대로 믿음 안에 서겠죠, 여러분들. 예배 시간이요? 더 소중하게 여기겠죠.
그래서 야, 이거 고린도 교회의 이 내용은 오늘 우리가 참 점검해 봐야 될 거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랬더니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사랑인 줄 알아. 하나님께 대한 사랑, 그건 감사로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이 축복 속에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례받고 유아 세례받는 이 아이들을 믿음으로 여러분 길러야 되고, 오늘 세례받고 성찬에 참여하는 여러분들은 이 믿음의 고백에 대해 일평생 주님을 향한 이 은혜가 떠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 축복 여러분 내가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그 축복을 우리가 정말 하나님 믿음의 사실을 제대로 누리고 온전히 달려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너희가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제한된 구원을 하나님이 너희에게, 믿는 너희에게 주시지 않았냐. 이 은혜가 너희에게 오늘 넘쳐야 되는 그런 축복된 날 아니냐. 우리는 머리만 커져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 지금 고린도교의 이 내용들을 보면서 이런 다툼과 싸움의 내용, 편이 갈라지고 마음이 갈라지고 분열한 이 모습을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 있다가 보낸 첫 번째 서신이 고린도 전서에 그래서 나타난 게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장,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무리 노래하고 찬양해도 하나님께 대한 사랑, 이웃 자신에 대한 사랑 나타나지 않으면 여러분 힘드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디서 구원하셨어요, 여러분들? 우리의 조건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한 번 죽는 것은 다 정했다 그랬어요. 그 후에 반드시 심판이 있다. 심판인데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요즘 말하는 막 어떤 축구 선수들 축구 잘하면 뭐 천국 갑니까? 막 거기 막 하극상 일으켰다고. 여러분 그것만 하극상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도 하극상이에요. 하나님을 이렇게 여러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아요? 여러분의 작은 것 거기 속에서 하나님의 참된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이 은혜는 너희가 받고 안 받고 해서 드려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불가항력적 은혜로 주어진 구원이 바로 이 은혜의 구원이다. 하나님의 불가항력적 은혜, 그 말은 뭐예요? 무조건 상관없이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걸 은혜라 그래요. 저도 여러분도 우리 조건을 다 따져보면 구원받을 여력은 요만큼도 눈곱만큼도 없어요. 오늘 여러분 예배 시간에 올라올 때 어떻게 왔어요? 에휴, 오늘도 겨우 올라간다. 에휴, 안 갈 수도 없고 내가 참 진퇴양난이다. 에휴, 참. 여러분 이미 영적 상태 다 무너진 겁니다. 여러분을 공격하는 사단의 공격력이 얼마나 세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저도 밤새 몇 번 깼어요. 계속 성찬을 준비하면서 또 이 메시지를 이렇게 또 전해야 될까? 또 이렇게 서론을 시작해야 되나? 또 깼다가 또 깼다가 계속. 어떡하지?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겠지? 그 결론은 뭐예요? 우리 자신이 내가 최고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불가항력적 은혜가 뭐예요? 우리에 상관없이 영세전에 창세전에 준비된 하나님의 구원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는 걸 보고 사람들이 놀랄 때가 있죠. 놀랄 필요 없어요. 우리에게는 기적이지만 하나님에게는 일상이에요. 하나님은 늘 일상인데 우리는 어쩌다 일어나는 거 막 기적이다 막 이래요. 하나님은 일상이에요. 여러분이 이걸 잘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야, 너희의 걸음을 성도를 끝까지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지 않냐? 너희의 진정한 감사가 어디 있어야 되겠냐? 너희가 한번 이걸 생각해 봐라. 자격 없는 너희들을 구원의 요만한 빈 거 끈 하나 없는 너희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하냐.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믿고 들을 때 그때 역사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일어나게 되는 것이다. 지금 하나님은 이걸 얘기하면서 뭐요? 성도의 하나됨과 oneness, 성도의 유기적인 이런 상호관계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 너희가 왜 찢겨져 있냐? 왜 지금 너희가 서로 분을 내고 왜 다투고 왜 그러냐? 예수님 분낸 건 달라요. 그때 어떤 사람은 그래요. 전도하던 거. 예수님도 화내셨잖아요. 화낼만 하지요. 원래 이 유대인들이 얼마나 악했는가 하면 성전에 요 이방인들을 들어오지 못하도록 유대 땅에 왔다고 자기들의 선민 의식을 가졌거든요. 야, 그럼 우리가 이방인의 뜰 만들어서 거기다 그냥 거기서만 있게 예배드리 하도록 만들자. 딱 잘라가지고 너희는 거기서만 드려. 아이들 너무 시끄러워. 아이들 뚝 잘라서 아이들의 이 뜰을 만들자. 딱 해놨어요. 예수님 오늘 성전에 딱 들어와 보니까 분명히 성전에 이방인과 아이들과 기도하는 치유받는 뜰이 딱 있어야 되는데 거기 보니까 비둘기 팔고 양 팔고 돈 바꾸고 이걸로 싹 다 바꿔줬어요. 유대인들이 할 수 없이 하나님의 뜻 요만큼 행하는 것처럼 내놓은 그 이방인의 뜰에 비둘기 장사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그냥 노를 그냥 발하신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이 요만큼 자리 내놓은 거 이것마저도 너희가 여기서 장사하지도 하고 있냐? 확 다 엎어버린 거예요.
어떻게 해요? 아이들의 뜰, 여기도 비둘기 파는 곳으로 만들어버렸냐? 돈 바꾸는 곳으로 바꿔버렸냐? 강도의 굴혈이다. 요것들이 거기서 그 짓을 했단 말이에요, 유대인들이. 여러분들. 예수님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그거 다 업고 채찍으로 다 그냥 소, 양 그냥 다 내쫓아버렸어요. 비둘기 그냥 다 날라서 그냥 내쫓아버렸어요. 나중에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성전 이제 막 모독했다 그러고 이제 막 예수님을 이제 막 닦아 씌우는 겁니다. 저 이단의 괴수 예수, 바울도 예수님 따르니까 저 이단이다 그러고 자기들은 사단이야. 그냥 완전히 뭐 이러면서 이렇게 예수님을 이단으로 만들었어요. 바울, 베드로 전부 이단으로 만들었어요. 사도행전 3장 4장 보세요, 여러분들. 너 예수 이름으로 다시 이거 얘기하지 마. 대제사장들이 오늘날 누구예요? 교회 총회장, 노회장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회의한 게 뭐냐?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얘기하지 마라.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으로부터 오잖아요. 그 예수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입에서 오늘 예수 얘기만 나오기 바랍니다. 성찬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예수예요. 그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다. 그래서 나를 기념하라 그 말이에요. 너희를 죄와 저주와 사단과 지옥 배경에서 건져낸 내가 아니더냐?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너희가 성찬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한다. 그 간절한 열망이 오늘 이 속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너희 마음 다른 거 가지고 참여하지 마라. 올바른 믿음의 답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라. 지금 이 얘기를 바울이 고린도교회 첫 번째 서신을 통해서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행함보다 더 중요한 게 은혜요 믿음입니다. 행함은 왜 있죠? 은혜로 믿음 가진 사람들이 당연히 행동을 취해야 될 도전이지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연약한 사람은 기도해 주면 되고 안 된 사람은 눈치 부리지 말고 도와주면 돼요, 여러분들. 안 받았다. 그럼 그 축복이 내게 오는 거예요. 왜 여러분은 여러분의 할 일을 다 하면 돼요. 왜 우리는 땅끝까지 가야 될 엄청난 큰 그릇을 가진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오늘 여러분 절대로 마음 흐트러지지 말고 하나님 나를 부르신 부름의 이유를 알고 오늘도 귀한 이 성찬에 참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를 기념하라고 하신 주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전적 부패되고 소망이 없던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소망 주심을 감사합니다. 조건도 없는 우리를 무조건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 것 그냥 하나 때문에 우리를 구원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영세전에 우리가 복중에 있기도 전에 짓기도 전에 하나님은 영세전에 그리스도를 준비하사 우리를 구원의 자녀로 삼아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미 예정한 그들을 끝까지 하나님은 이끌어 가시고 견인해 가시고 축복하시고 증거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무디어진 신앙이, 우리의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신앙이 오늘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구원이 무엇인지 깨닫는 이 아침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 하나님을 그동안 말씀을 가볍게 여겼던 내 모습이 새로워지는 응답의 아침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